내가 좋아하는 한 가지 색으로만 인생을 그릴 수 없다는 걸 깨달았다. 때론 어두운 색으로 지친 모습을, 때론 어울리지 않는 색으로 웃는 모습을, 때론 어디에도 나아갈 수 없는 곳에 희망의 색을 그려야 하기에 그래도 포기하지 않기로 했다. 나는 세상에 하나뿐인 가장 멋진 무지개를 그리는 중이니까. 안녕하세요, 아이즈입니다. 지친 마음에 생기를 불어넣어주고 갈팡질팡하는 마음을 단단히 붙잡아주는 호소력 짙은 글로 사랑받는 청년 작가 글배우님의 책을 가져왔어요. 에스엔에스에서 아주 핫한 분입니다. 쌤앤파커스에서 펴낸 아무것도 아닌 지금은 없다. 열심히 살아온 당신께 전합니다. 용기 내도 좋다. 살아가는 모든 날. 지금 어떤 모습이든 씩씩하고 당당한 강한 사람이 되기를. 강한 사람이란 어떤 사람일까? 돈이 많고 직업이 좋은 사람일까? 인간관계가 좋은 사람일까? 성공한 권력을 가진 사람일까? 뭔가 부족하다. 장점이 어느 날 사라진다면 다시 약한 사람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오래전에 의류사업을 할 때 알게 된 형이 있다. 찢어진 운동화에 도시락을 싸서 다니며 삼백만 원을 가지고 쇼핑몰을 준비하던 형. 찢어진 운동화에 매일 똑같은 옷. 창피할 텐데 그 형은 뭐가 어떠냐는 듯 남들이 무시하는 자신의 약점은 아랑곳하지 않고 오히려 의류시장에서 누구보다 밝게 인사하며 당당했다. 아르바이트 때문에 늦게 나오는 날이면 찢어진 운동화나 반찬 없는 도시락을 부끄러워한 게 아니라 늦게 나온 열심히 하지 못한 자신을 부끄러워했다. 형은 가난했고 나이도 많았다. 좋은 대학을 나오지도 못했다. 그러나 내 눈에는 정말 강한 사람이었다.
강한 사람이란 약점이 없는 사람이 아니다. 약점이 없는 사람은 없기 때문에. 진짜 강한 사람은 약점도 부족한 점도 있지만 다른 사람들이 그 점을 알아도 묵묵히 흔들림 없이 자신의 삶을 계속 걸어 나가는 사람이다. 인생에서 지금 무엇이 부족한가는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건 부족해도 계속 할 수 있느냐이다. 계속 할 수 있다는 건 반복할 수 있다는 것이고, 반복할 수 있다는 건 결국 잘할 수 있게 된다는 거니까. 그 형이 들려준 이야기다. 자주 넘어지는 달리기 선수가 있었다. 뛰다 넘어지면 상처가 아프기도 아팠지만 사람들의 시선이 더 무섭고 창피했다. 자신의 약점을 들키는 것 같아서. 만약 약점을 들키지 않기 위해 사람들의 시선이 무서워 더 이상 뛰지 않았다면 실패한 선수로 남았겠지만 그는 자주 넘어지는 약점을 스스로 인정하고 부족해도 묵묵히 계속 연습해 누구보다 빠른 달리기 선수가 되었다. 약점을 가지고 태어났다면 스스로에게 약점을 극복할 기회를 주어야 하고 부족함을 알았다면 부족함을 채울 시간을 스스로에게 주어야 멋진 인생의 주인이다. 형은 꽤 크게 사업에 성공해 미국에서 디자인 학교에 다니며 공부하고 있다. 맑은 하늘 아래에서는 누구나 웃을 수 있다. 그러나 진짜 강한 사람은 하늘이 어두워져도 곧 다가올 맑은 하늘을 상상하며 웃을 수 있는 사람이다. 지금 마주한 하늘이 어둡다면 흘렸던 눈물을 닦고 곧 다가올 맑은 하늘을 상상하며 웃어보자. 그것만으로도 당신은 강한 사람이 될 테니까. 나의 밤하늘에 자신감이 반짝이길. 나이가 많든 적든 돈이 있든 없든 누구나 자신감이 낮아지는 날이 찾아온다. 마음에는 무게가 있어 내가 더 무게를 두는 쪽으로 내 모습이 기울어져 변해가기 마련인데 용기 없다는 생각에 마음을 두면 겁쟁이가 되고 못났다 하는 생각에 마음을 두면 할 수 있는 일도 할 수 없는 사람이 된다.
그러니 우선 지금이 어떤 모습이든 부정적인 생각은 멈추자. 당장 내 장점을 보고 자신감을 갖자고 생각해도 자신감은 쉽게 생기지 않는다. 이미 나의 장점은 나에게 너무 당연한 것이 돼버렸고 지금은 다른 사람의 장점이 더 크게 보이기에 자신감은 쉽게 생기지 않는다. 이미 나의 장점은 나에게 너무 당연한 것이 돼버렸고 지금은 다른 사람의 장점이 더 크게 보이기에. 그럼 나의 자신감을 어떻게 높일까? 빵가게를 하고 싶어하는 형이 있었다. 집이 너무 가난해 학원에 더 다닐 돈이 없자 책을 보며 혼자 빵 만드는 연습을 했다. 학원에 다니는 친구들과 비교하며 자신의 빵이 더 못하다고 느껴지자 자신감이 계속 낮아졌고 그 낮아진 자신감은 인간관계에까지 영향을 미쳐 어느새 사람들을 피하게 되었다. 자신감은 도미노처럼 연결되어 있다. 한 부분에서 자신감이 무너지면 도미노처럼 다른 부분까지 자신감이 무너진다. 그러다 형은 나는 왜 할 수 없나 해서 나는 지금 무엇을 할 수 있는가로 생각을 바꿨다. 우선 자신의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정확히 파악하고 거기에 맞는 이룰 수 있는 목표를 세웠다. 이룰 수 없는 목표는 별 볼일 없는 아주 작은 목표였다. 한 달에 하나씩 새로운 빵 만드는 법을 완벽히 배우고 완성하자. 맨 처음 형의 목표는 당장 빨리 배워 돈을 벌어서 빵가게를 차리는 것이었다. 지금과 너무 멀리 떨어져 있는 목표는 희망으로 두는 것이 적당하다. 너무 먼 목표는 오히려 성취감도 떨어지고 아무리 노력해도 목표와 나와의 거리엔 변화가 없기에 할 수 없다는 생각에 잠겨 자신감은 시간이 지날수록 낮아진다. 오래 달리기 선수는 결승점을 보고 뛰는 것이 아니라 구간을 나누어 당장 도착할 수 있는 목적지를 먼저 정하고 뛴다. 그 목적지에 도착할 때마다 새로운 성취감과 희망, 자신감, 보람이라는 돈으로 살 수 없는 에너지를 얻기에. 십 년이 지난 지금 형은 자신의 분야에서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 사람이 되었다. 형이 자신감을 되찾은 방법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성취를 징검다리처럼 이어간 것이다.
당신도 자신감이 낮아졌다면 나는 왜 할 수 없나란 질문은 그만 멈추고 나는 지금 무엇을 할 수 있나란 질문으로 바꿔보자. 자신의 실력을 정확히 묻고 거기서 아주 작은 목표를 세워 시작한다면 시간은 분명 당신을 성장시켜줄 것이다. 처음부터 너무 완성된 모습이나 나보다 앞선 사람들만 생각한다면 결국 나는 열심히 하면서도 나를 계속 미워하게 되고 자신감을 잃게 된다. 열심히 했다면 그 다음 할 일은 열심히 한 자신을 스스로 한번 안아주는 것이다. 이것이 반복되어야 건강한 성장을 할 수 있다. 성장을 위해 채찍만 휘두른다면 실력은 향상될지라도 자신감은 계속 낮아진다. 성과가 있든 없든 늘 불안해지고 쫓기듯 숨이 턱에 차고 그러다 스스로에게 지쳐 결국 해낼 수 있는 일도 포기하게 될지 모른다. 정말 하고 싶은 일이지만 지금 내 실력으로 할 수 없다면 과감히 포기할 줄도 알아야 한다. 포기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기도 하니까. 내 실력보다 아주 조금 높거나 내 실력과 비슷한 일을 목표로 삼자. 작더라도 거기서 성취하고 치열하게 노력하고 또 그 다음 작은 목표를 세우고 성취하고 그렇게 이어나간다면 훗날 당신은 당신이 원하는 모습에 도착하거나 그 이상으로 성장할 것이다. 그 작은 성취가 모여 훗날 당신이 나는 뭐든 할 수 있는 사람이야 라고 말할 수 있는 대단한 자신감을 얻게 될 것이라 믿는다. 절대 가만히 앉아서 생각만으로는 자신감을 얻을 수 없다. 모래알이 쌓이고 쌓이면 사막이 되고 물 한 방울이 모이고 모이면 바다가 되는 것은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다. 대단한 것은 원래 모두 작게 시작된다는 것이 세상의 이치이기에 당신은 지금 단지 성공한 누군가의 시작과 같은 모습일 뿐이다. 완벽한 시작을 기다리지 말고 부족하지만 작은 시작으로 나아갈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하다. 완벽한 시작을 기다리지 말고 부족하지만 작은 시작으로 나아갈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하다. 자신보다 높은 무언가를 만난다고 자신감을 잃지 말자. 우리의 높이는 아직 계속 지어지는 중이다.
나의 삶은 나를 위해 존재하는 것. 지금 하고 싶은 게 있다면 하면 됩니다. 잘할 수 없을까봐 틀릴까봐 걱정이 되면 안 하면 됩니다. 잘할 수 없을까봐 틀릴까봐 걱정은 되지만 그래도 하고 싶다면 하면 됩니다. 그런데 잘할 수 없을까봐 틀릴까봐 걱정도 되고 하고도 싶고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모르겠으면 내가 좋을 것 같은 걸 하면 됩니다. 무엇을 좋아하게 될지 모르는 건 당연한 겁니다. 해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럼 내가 좋아하게 될 것 같은 걸 어떻게 선택할까요? 머릿속으로 조금 더 나은 걸 선택하면 됩니다. 선택하지 못하는 이유는 첫째, 선택에 내가 없고 계속 다른 사람의 시선과 생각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의 시선과 생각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 시선과 생각이 중요합니다. 왜냐면 다른 사람은 나만큼 나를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나를 가장 잘 아는 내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제일 잘합니다. 나에 대한 전문가는 나입니다. 둘째, 모든 것이 완벽한 행복을 선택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회사에 다니다가 횟집을 차리고 싶은데 이때 잘할 수 없을까봐 걱정이라면 회사에 다니면 됩니다. 회사 다니는 게 싫다면 횟집을 차리면 됩니다. 하지만 횟집도 차리고 싶고 사업 성공도 보장된 선택지를 행복이라 생각하기에 선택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 완벽한 행복, 완벽한 선택지는 세상에 없습니다. 두 개의 선택지 중 더 나은 최선의 행복을 선택하는 것이고 그 선택을 완벽한 선택지로 만들어가는 노력하는 시간만이 내 인생에 있습니다. 이렇게 나를 기준으로 선택해 나갈 때 인생을 주체적으로 살게 되고 성과가 있든 없든 분명 주체적으로 살지 않을 때보다 훨씬 더 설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하는 모든 일들은 아직 늦지 않았다. 진짜 늦은 건 늦었다 생각하고 영원히 그 일에서 도망치는 것이다. 내 인생에서 가장 빠른 시작은 언제나 오늘이다.
한 번은 삼십 일간 또 한 번은 삼십칠 일간 서울 대학로 마로니에 공원에서 불빛 프로젝트를 한 적이 있다. 여름에 천막을 치고 사람들을 기다리면 고민을 가진 사람들이 찾아오고 그 사람들의 고민을 듣고 거기에 맞는 위로의 글을 적어드리는 일이었다. 하고 싶은 일에 대한 고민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졌다. 첫째, 하고 싶은 일은 있지만 어떤 이유로 시작하지 못해 고민. 둘째, 시간이 흘러 그때 시작하지 못한 걸 지금 후회하는 고민. 셋째, 시작했지만 그 일이 생각보다 힘들고 어려워서 고민. 세 번째 고민 같은 경우는 완벽한 해결이 있을 수 없다. 하고 싶은 일을 시작하든 시작하지 않든 어떤 경우에도 생기는 고민이다. 좋아하는 일이든 싫어하는 일이든 어려움은 늘 있기에. 그러나 우리는 첫 번째 고민과 두 번째 고민은 줄여나갈 수 있다. 줄이는 방법은 바로 오늘 하고 싶은 일을 시작하는 것이다. 그럼 당신은 이렇게 말할 것이다. 저도 하고 싶지만 그 일을 하기 어려운 이런저런 이유들이 있다고요. 그리고 잘할 수 없을까 봐 못하겠어요. 하고 싶은 일이라면 잘하지 못할까 걱정하는 이유 앞에서 돌아서지 않길 바란다. 처음부터 잘하는 일만 하고 산다면 내 인생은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을 포기하고 멈추는 것이기에. 평생 내가 원하는 꿈꾸는 삶은 언제나 현재의 불편 속에 놓아두어야 한다. 기억하자. 당신이 지금 여기 올 수 있었던 건 잘하지 못한 일들을 당신 스스로 하나씩 해냈기 때문이라는 걸. 그렇게 해낸 건 특별한 우연이 아닌 때론 밤을 새우고 걱정하고 애태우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선 당신의 노력 덕분이라는 걸. 어떤 일을 하고 싶어요? 라고 물으면 사람들은 이렇게 말한다. 세계 여행을 하고 싶어요. 직장을 그만두고 카페를 하고 싶어요. 작가가 되고 싶어요. 책을 백 권 읽고 싶어요. 좋은 엄마가 되고 싶어요. 그러나 그 일을 하기에, 하고 싶은 일을 하기에 어려운 이유의 벽은 늘 나타난다. 그 벽이 무섭지만 당신이 진정으로 나아가고 싶다면 그 벽 앞에서 돌아서지 말고 이렇게 외쳐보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포기해야 할 이유나 어떤 어려움을 만난다면 다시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또 다른 벽을 만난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지나온 시간을 뒤돌아봤을 땐 당신의 인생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했던 일들만 남아있을 것이다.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아버지의 태권도 도장에 가면 아버지에게 혼이 난 또래 친구들이 나를 몰래 괴롭혔다. 너무 무섭고 그만두고 싶었지만 여기서 그만두면 다음에도 도망치게 될까봐. 흰 띠였던 나는 검은 띠까지만 다니자는 마음으로 괴롭힘을 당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장에 나갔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를 외친다고 해서 흰 띠가 검은 띠로는 바뀌지 않았다. 그 대신 포기해야 할 이유 앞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를 외칠 때마다 흰 띠에서 노란 띠로 초록띠, 파란 띠, 주황띠, 그리고 마침내 검은 띠를 딸 수 있었다. 당신은 인생에서 무엇을 남기고 싶고 어떤 모습으로 달라지고 싶은가? 그럼에도 불구하고를 외친다면 꿈이 현실로 바뀌진 않겠지만 하지 못할 이유 앞에서 그 말을 외치는 순간부터 수많은 꿈을 현실로 바꿔나갈 수 있을 것이다. 오늘의 내 모습으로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을 구분하지 말자. 내일의 나는 오늘의 나보다 분명 더 많은 일을 해낼 수 있는 사람이니까. 지나간 시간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러니 되돌려가며 그만 생각하세요. 후회도 남고 미련도 남겠지만 지나간 시간은 어쩔 수 없이 끝난 대신 지나갈 시간은 지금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채널 성장에 큰 힘이 됩니다.